로이터 통신은 십팔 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네덜란드 장비업체인 에이에스엠엘의 이유브이 노광 장비를 장수성 우시에 배치해 양산 설비를 업그레이드하려 했으나 좌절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은 이들 첨단 장비의 중국 대륙 진입을 반대하며 이런 장비가 중공군 전력 강화에 사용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우시 공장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디램 웨이퍼 절반가량을 생산해 글로벌 생산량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 소식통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비용을 통제하고 생산을 가속화하기 위해 불가피하게 이유브이 노광 장비가 필요하다고 전했지만 중국에서의 실리콘 웨이퍼 증산 계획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인텔 역시 중국서 생산을 늘리려던 계획을 포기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세계 최대 반도체 제조사 인텔이 중국 청두의 한 업체에서 실리콘 웨이퍼를 생산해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출시할 예정이었으나 바이든 행정부 관리들이 강력히 저지했다고 블룸버그가 전했습니다. 한편 에스케이그룹의 최태원 회장은 지난달 미국 정재계 인사들과 만난 자리에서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에 오백이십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최 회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에 오백이십억 달러, 우리 돈 약 육십일조 팔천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약속하고 그중 절반을 전기차 배터리와 수소 등 친환경 분야에 집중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에스케이그룹은 지난 구월 말 자회사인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미국 포드사와 손잡고 블루오벌 에스케이라는 합작 법인을 설립해 미국의 세 개의 대규모 배터리 공장을 건설하겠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지난달 삼십일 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글로벌 공급망 정상회담을 열고 중국에 덜 의존하는 글로벌 공급 생태계를 재구성하기 위해 동맹국들과 결의를 다졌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 기업들이 중국의 공급망에 의존하지 않고 미국 등 다른 나라의 눈을 돌림으로써 글로벌 시장에서 훨씬 더 나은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될 거라고 내다봅니다. 카이스트의 장석권 교수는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심화되고 또 최근 중국의 에너지 위기로 인해 전 세계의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가 배터리 공급을 중국에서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고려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장 교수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 한국이 과거 글로벌 공급망이던 중국을 대신해 새로운 동맹국들 내에서 다국적 합작 투자 파트너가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얻게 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장 교수는 한국의 기술 기업들이 외국 기업과 합작 투자를 설립하는 것은 모두를 위한 윈윈 전략이라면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포드의 합작 배터리 공장 건설이 그 좋은 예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블루오벌 에스케이 투자로 인해 미국 시장에서 배터리 선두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굳히게 됐습니다. 장 교수는 또한 한국이 더 많은 기술 제품을 국내에서 생산해야 하며 중국을 거치지 않고 미국에 직접 채널을 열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김승옥 중앙대 명예교수도 많은 한국 민간 기업들이 공장을 중국에서 동남아시아 및 기타 지역으로 옮기고 있다고 말하고 세계 공장으로서의 중국의 역할을 이제는 다른 나라들이 빠르게 대체하며 글로벌 공급망의 구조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진실탐사대 신수경이었습니다.